나이가 들면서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면 우리는 그동안 미뤄왔던 꿈을 이루고 새로운 모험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 시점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면 우리의 삶이 곤경에 빠질 수 있습니다. 당신도 모르게 노후에 하면 바보 소리 듣고 있지는 않나요? 이러한 실수들은 당신의 노후를 무너뜨릴 수 있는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노후 인생을 현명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여생을 후회와 고통 속에 보내게 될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본 영상을 통해 피해야 할 실수들을 미리 알아보고 후회 없는 노후 준비의 길을 함께 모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또 다른 지혜의 동영상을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지혜의 꼭대기.
인생은 단 한 번뿐입니다. 리허설도 되돌아갈 좌회전도 다시 시작할 우회전도 없습니다. 오직 직진만이 있을 뿐이죠. 만약 여러분의 인생에도 연습이 가능하다면 어떨까요? 물론 연습의 장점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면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주어진 인생을 보다 가치 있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노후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바보 소리 듣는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러한 실수를 미리 알고 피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황혼기는 더욱 빛날 것입니다. 후회 없이 풍요로운 삶을 누리기 위해 함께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손주 봐달라는 자식 부탁 듣고 자신들의 계획을 수정해 가면서 손주 봐주는 바보. 본인 사망 이외에는 그 어떠한 이유도 용납될 수 없다는 절대적인 규칙을 깨고 두 번이나 취소하였던 골프 약속. 어디선가 보았던 글에서 손주를 봐달라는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 자신의 계획을 변경하는 것이 노년에 해서는 안 될 삼 대 어리석은 행동 중 하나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아내는 망설임 없이 큰아들의 부탁을 받아들여 손주를 돌보기 위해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큰아들의 집으로 떠났습니다.
바보 소리를 듣든 말든 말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손주를 봐달라는 자식의 부탁을 흔쾌히 수락하고 자신의 계획을 수정해가면서 손주를 돌보는 부모의 모습은 여러 가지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한국 사회에서 고령화와 맞벌이 가구 증가 등의 현상을 반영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맞벌이 부부가 증가하면서 자녀 양육에 대한 부담이 커졌습니다. 이에 따라 부모가 손주 돌봄에 참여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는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한 방편이기도 하며 동시에 자녀의 안정적인 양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선택이기도 합니다. 부모들은 자신의 생활 계획을 수정하면서까지 손주를 돌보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는 자식에 대한 애정과 가족 간의 유대를 중요시하는 한국 사회의 특성을 반영합니다. 결론적으로 손주를 돌보기 위해 자신의 계획을 수정하는 부모의 모습은 현대 사회의 가족 구조와 양육 환경의 변화를 반영하는 중요한 현상입니다. 이러한 부모들의 헌신은 비록 희생을 동반하지만 동시에 가족 간의 깊은 유대와 애정을 나타내며 사회적 지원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육십오 세 넘어서 자영업 개업하시는 분들입니다. 자영업을 지속하기 위해선 체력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떠한 조건도 체력의 중요성을 뛰어넘을 수는 없습니다. 사람들은 인생은 육십부터라는 말을 하곤 하는데, 이는 주로 정신적인 면에서의 시작을 의미할 뿐, 현실에서는 매일같이 지속적으로 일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단순한 아르바이트 수준을 넘어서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심지어 젊은 세대도 이를 견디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더욱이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을 경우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노후에 가상화폐나 코인 및 다단계 등에 빠지는 분들입니다. 물론 은퇴 후에 취미 활동이나 치매 예방 차원에서 가볍게 투자하는 것은 가능하겠지만 하다 보면 욕심이 생기고 손실을 보면 스트레스를 받기 마련입니다. 이로 인해 득보다 실이 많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은퇴 후에 통장 잔액이 증가하기는커녕 하루하루 줄어드는 것을 직접 목격하게 되면 다단계와 같은 위험한 투자 방식을 통해 돈을 벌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물론 이러한 투자로 인해 모든 자금을 잃더라도 생활에 큰 지장이 없다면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출을 받아 투자했다가 손실을 본다면 이는 매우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소액이라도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나이와 상관없이 또한 여유 자금의 유무와 관계없이 암호화폐나 다단계와 같은 투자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자녀들에게 재산을 미리 다 물려주고 용돈을 다 쓰겠다는 노부부. 부모님들께서 가진 재산을 미리 자식들에게 나눠주고 나서 자식들의 눈치를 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자식들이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에 대한 이야기가 많다 보니 부모님들도 이를 이해하고 자식들이 도움을 청할 때마다 기꺼이 지원해 주시는 분들이 주변에 흔히 계십니다. 그러나 한번 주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줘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부모님들이 여유가 있어 어려운 자식들을 돕는 것은 당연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재산을 나눠준 후에도 부모님 본인들이 생활의 어려움을 겪지 않고 죽을 때까지 자식들에게 손을 벌리지 않을 정도의 경제적 여유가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식들은 처음에는 고마워하다가도 나중에는 부모님이 지원을 멈추면 욕심 많은 부모로 생각하거나 부모님의 어려움을 이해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나아가서 자식들이 부모님을 찾지 않게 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족 사이의 자산을 미리 상속할 경우 부모님의 경제적인 기반이 무너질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어느 어르신 부부가 자신들의 재산을 자녀들에게 일찍 넘겨줬는데 갑작스런 건강 문제로 큰 병원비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자녀들에게 손을 벌리게 되었고 이는 가족 관계의 긴장을 가져왔습니다. 또한 부모님의 재산을 상속받은 자녀가 재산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오랜 시간 운영하던 작은 상점을 아들에게 맡겼으나 아들이 영업에 실패하여 상점이 폐업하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상점 수입에 의존하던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상속 후에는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가 서운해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식에게 재산을 준 뒤 그 자식이 부모님을 등한시하거나 연을 끊는 일이 생긴 부모님들은 심적으로 큰 상처를 받고 외로워할 수 있습니다. 형제들 사이의 재산 문제로 법적 분쟁이 생기는 일도 종종 있습니다. 부모님이 재산을 공평하게 나누지 않거나 한 자녀에게 더 많이 주었을 때 형제들 사이에 분쟁이 생겨 가족이 분열될 수 있으며 이는 부모님에게도 커다란 스트레스가 됩니다. 또한 평균 수명을 넘겨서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경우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칠십 대의 재산을 자녀들에게 다 넘겨주었는데 구십 대까지 생존하며 지속적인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부모님과 같은 사례가 그것입니다. 오래 살아가는 것은 축복이지만 재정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역설적으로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부모님들이 재산을 미리 물려주기 전에 신중하게 고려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자녀와의 충분한 대화와 함께 재정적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산을 물려주는 시기와 방법, 그리고 부모님의 경제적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방안들을 신중히 검토하여 후회를 최소화할 수 있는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황혼 로맨스로 인한 전재산을 탕진한 바보노인. 칠십이 넘은 나이의 젊은 여성과 재혼하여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으나 그 여성은 결국 젊은 남자와 불륜을 저지른 것을 알고 뒤늦게 후회하는 노인의 생생한 경험담을 담은 사연을 어느 공원에서 이야기를 토대로 한 내용 한번 들어보시죠. 박 할아버지는 이른을 넘긴 나이에 쾌활한 성격의 지혜 씨와 새롭게 결혼했습니다. 퇴직 후 쓸쓸한 일상에 익숙해져 가던 박 할아버지의 생활은 고인이 된 아내를 그리워하며 지내온 시간이 많았습니다. 자녀들은 바쁜 일상으로 할아버지와 자주 만날 여유도 없었죠. 동네에서 우연히 마주치며 인사를 나누게 된 지혜 씨는 서른 몇 살의 젊은 여성으로 박 할아버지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서로에게 호감을 느꼈던 두 사람은 어느새 가까워졌고 박 할아버지는 젊음을 되찾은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나이 차가 있긴 했지만 지혜 씨와의 삶은 언제 어디서든 기쁨 가득한 순간들로 채워졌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고 나서 할아버지는 한결 젊어진 듯한 기분을 맛보았고 지혜 씨와의 시간은 노년의 나날을 찬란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한 시간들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결혼한 지 몇 해가 지나자 지혜 씨의 태도는 서서히 차가워졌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그녀의 변화를 단지 지친 탓으로 여기며 더 많은 사랑과 보살핌을 주려 애썼지만 지혜 씨는 점점 더 늦은 시간에 귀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할아버지는 지혜 씨와의 사이가 점차 멀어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결국 박 할아버지는 지혜 씨가 다른 젊은이와 함께 웃고 있는 모습을 우연히 목격하게 됩니다. 지혜 씨의 눈빛 속에서 박 할아버지는 자신에게는 없었던 열정과 애정을 보았습니다. 그 순간 할아버지의 가슴은 깊은 실망감에 사로잡혔고 자신이 지혜 씨에게 진정한 의미를 주지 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이 지속되면서 박 할아버지는 자신의 결정이 올바른 것이었는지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외로움을 벗어나기 위해 재혼한 결정을 뒤늦게 후회했습니다. 결국 지혜 씨는 그의 곁을 떠났고 할아버지는 다시금 깊은 외로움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추억에 의지하며 남은 삶을 살아가게 된 할아버지의 마음엔 다시 허전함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지혜 씨와 함께했던 순간들을 돌이켜보면서 박 할아버지는 그것이 참된 사랑이었는지 아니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일시적인 위안이었는지 고민에 잠겼습니다. 이제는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을 마주하며 할아버지는 그 시간들을 추억으로 하고 뒤늦은 후회 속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래도 참을 만했죠. 그런데 알몸으로 쫓겨났답니다. 그런 분을 볼 때 안타깝고 바보 같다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든다라고 합니다. 그런 모습이 가까이서 보면 더욱 가슴 아프고 연민이 드는 것 같으나 사실 그 사람에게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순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선택이 그들에게는 설레임을 준 인생에서 가장 즐겁고 흥분되는 경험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위 사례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일까요? 이러한 상황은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일로 오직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국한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들수록 어떤 결정을 내리든 조금 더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말이 있듯이 젊어서는 재기 가능성이 높지만 나이 들어서는 그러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고 한 번 내린 결정을 되돌릴 기회가 그만큼 적다는 것을 명심 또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늘 현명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이러한 상황을 지혜롭게 극복하시고 풍요로운 노후를 준비하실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와 조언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행복하고 안정적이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입니다. 또 다른 지혜의 이야기를 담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